좀 고민이에요 사실. 아, 이거를 그냥 오우거킹을 한번 돌려가지고 데스를 뽑는 게 나을까 <laughs> 싶기도 하고, 아, 모르겠습니다. 근댐사의 스턴 내성 10%거든요. 피통 150. 요 정도면 사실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하고, 네, 고민 중이어가지고 아직 선택을 못하고 있어요. 암흑대장로, 얼음여왕, 타락 이런 거 나오면 진짜 타락이 아니라 나락가는 거잖아 진짜로. <laughs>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 공지에도 올려드렸는데, 아침에 그냥 눈 뜨자마자 패치 노트가 궁금해가지고 그냥 바로 핸드폰으로 누워가지고 이제 막 확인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TJ쿠폰이 딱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TJ쿠폰 어차피 이거 나는 뭐 전설도 안 뜰 텐데 그냥 한번 돌려나 볼까 했는데 바로 <laughs> 전설이 뜨는 거야 거기서. <laughs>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지. 어제 저 4시에 잤거든요 형님들. 잠 다 깼어요. 3시간밖에 안 잤는데. 오늘 컨디션 너무 좋아요 진짜. 이래서 요거는 제가 왜 확정을 지금 바로 안 하냐면은 오킹도 일단은 좋은데 사실 가장 갖고 싶은 건 데스거든요. 데스 아니면은 군터, 디바인 크루세이더 요거 3개인데 사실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또 믿는 도끼가 하나 있습니다. 자, 믿는 도끼가 뭐냐면은 <laughs> 개대집행에서 어제 영웅인형 부아크가 하나 나와가지고 또 도전이 바로 가능해요 형님들. 네, 바로 도전 또 가능합니다. 이렇게 4개 모여가지고 이거를 돌려서 혹시라도 뭐 좋은 게 또 뜰 수가 있으니까. 근데 진짜 다행인 게 제가 어제 방송에서 형님들 이거 부아크 떴을 때 나중에 돌리고 싶어가지고 어제 안 했거든. 근데 오늘 마침 TJ쿠폰 보니까 24일 새벽 5시부터 도전한 사람들에 한해서 TJ 쿠폰을 또 주는 거야. 지금 아다리가 되게 잘 맞아 떨어지고 있었어요. 이거 어제 돌렸으면 TJ쿠폰 못 받거든. 이따가 한번 같이 도전할게요 형님들. 액세서리 이거 유경반 복구 받았거든요. 근댐이랑 금명이 3씩 올랐어요. 방어구가 현재 이렇게 나오거든요. 금날 받아가지고 축제를 하는 게 제일 좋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금날 받아가지고 이것도 축제로 한번 러쉬를 해볼게요. 오케이, 금날 복구 받았고요. 마망 재물도 사가지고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이것까지만 뜨면 진짜 대박인데. 자, 일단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이거 날리고 갑니다. 4개. 자, 날랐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5급날 지금 TJ로 복구받은 5급날 축제러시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뜨면은 사실상 개이득이거든요. 야, 이것만 떠라 진짜. 부탁한다. 자, 3, 2, 1, 7! 아우 씨, 이걸 안 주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뭐 전설도전이나 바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급은 한번 딱 돌리고.
재물이다 생각하고 여기서 전설 하나 또 뜨면 됩니다. 자, 오늘만 하는 벌써 전설 인형 두 번째 도전입니다. 자, 아까는 TJ쿠폰으로 오우거킹이 하나 떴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도 설마 전설 인형이 뜰지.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눌렀습니다. 사실 금날은 기대 안 했어요. 자, 3, 2, 1. 제발 갑니다! 제발! 아우 씨. 자, 발키리. 아, 그래도 일단은 컬렉션이네요. 아, 일단 아까워요. 자, 요렇게 되면은 그 오우거킹을 바로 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가 일단 올라가는 건 없네요. 릴리 나오면은 사실 대박이긴 한데 언젠가는 뜨겠지. 자, 그럼 일단 바로 확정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키리 일단 하나 추가됐고요. 나발 중복 하나 있던 거. 그 다음에 대망의 오우거킹. 자, 드디어 전변전인 캐릭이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로. <laughs> 아, 진짜 너무 기뻐요, 진짜로. 오킹까지 확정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예! <laughs> 즉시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맙습니다. 와, 씨. <laughs> 아니, 이 캐릭 갖고 와가지고 진짜 좋은 일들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예, 제가 지금 이 캐릭을 지금 업어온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구나. 일주일 정도 됐는데 벌써 TJ쿠폰으로 요거 오우거킹 오늘 나왔고, 그 다음에 유경반, 오늘 아침에 축 유경반이 지금 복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주일 만에 거의 스펙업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지금 작업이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상세 정보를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혈맹 탈퇴는 해놓은 상태예요. 네, 지금 보면은 157에 169, 뭐 리덕이랑 근댐 금명, 여기는 이제 뭐 혈가입을 하면은 아마 뭐 159, 171, reduction은 뭐 21? 요 정도가 되겠죠? 아, 각성가라고? 아, 맞네. 자, 할로윈 변신까지 한번 같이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데스, 재고랜턴 요런 게 없거든요. 요런 게 나오면은 또 개이득이긴 하죠. 컬렉션 나와라, 컬렉션. 딱. 자, 재고랜턴. 재고랜턴. 고스트, 아, 일단 중복이고. 자, 있어요. 빨간색 하나 있습니다. 제발. 아! 네, 일단은 요거는 무과금. 네, 무과금이고요. 그러면 전설 인형 각성까지 한번 같이 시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다하다 내가 전설 인형 각성도 해보네, 진짜. 여기서 아이스 스파이크 이상 뜨면은 게이드가 아닙니까, 형님들? Eruption 아이스 스파이크. 사실 뭐 아누비스 라이트닝 그 세 번째 거부터는 잘 안 나올 테고, 아스파라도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아스파. 자, 갑니다. 제발! 오! <laughs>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쩔었어. 자, 아스파 일단 한 방에 일단 바로 나왔어요. 금손이네, 오늘. 다 되네. 그러니까 이게 중과금까지도 제가 봤을 때도 그냥 광전사가 더 나을 것 같아요, 형님들. 그 BJ분들이나 고스펙이신 분들 보고 클체 가면은 진짜 큰일 나요, 형님들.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신화 스킬도 없고 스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 거 보고 가시면 안 되고, 뭐 인벤이라든지 요런 데서 그냥 천천히 정보를 수집을 하시고 그때 가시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래서 저도 어제까지만 해도 기사로 무조건 넘어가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확신이 없어, 확신이. 명코 스킬 756만 명코가 일단은 있어야 되고, 그 외에 클체 비용, 또 전설이나 이런 템들 조금 있으신 분들, 제 거 아까 단순 계산해봤을 때 내 거만 몇 개였더라? 아, 130개 전후가 들거든요. 12,000 다이아라고 잡고, 명코 구매 비용 요것도 한 진짜 한 4만에서 5만 다이아 들어갈걸요? 클체 비용만 120만원이야. <laughs> 클체 비용만 좀 부담돼서 못 넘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기사가 뭐 안 좋게 나와서 망설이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사실 부담돼요. 기사 클체 4시간 하고 느낀 점, 광전사가 레알 사기로 쳐 나왔다는 걸 새삼 다시 느낌. 다엘이나 암기 같은 구대기 하다가 기사 오면 할만하다고 느낄 것 같은데 광전사에서 기사 넘어오니까 <laughs> 현타 오져버리네. <laughs> 현타 오진다고? 아, 근데 나도 전설 스킬 하나 늘리긴 해야 되는데 아, 좀 애매하네.